네, 안녕하십니까, 금두꺼비입니다. 어, 산에 낙엽도 많이 쌓이고 해서 어, 며칠 쉬다가 몸이 그냥 찌뿌둥하고 그래서 오늘 또 하루 나와봤습니다. 지금 산에 입상한 지가 한 두 시간 정도 됐는데요. 이런 거, 이런 개체를 만났습니다. 아, 단엽 같습니다. 단엽. 아주 잎도 요, 요 난 옆에 있었는데요. 지금 뭐 단엽이 예, 확실한 것 같습니다. 아주 백월도 상당한데 이게 초점이 잘 안 맞아갖고. 아, 이쁩니다. 상당한 애가 아주 뭐 정말 썽깔 있게 생겼어. 썽깔 있게. 어, 여기를 내가 이 산을 몇 번 왔었는데 이 산 한 두세 번, 세 번 정도 온 것 같은데 이걸 못 봤었네요. 요 난을 보고서, 요 난은 입변 개체 같습니다. 요 난을 보고서 캘려고 이렇게 산책을 하려고 이렇게 옆에를 헤치다 보니까 또 요게 낙엽 속에, 솔잎 속에 살짝 숨어 있었습니다. 아, 이쁩니다. 아주 뿌리도 짧고 상당합니다. 자, 주변 한번 사, 자세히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때는 다니다 보니까 이 솔밭에 들어오게 됐는데, 아, 생강근이 예, 꽤 많네요. 이 활엽수가 아니고 침엽수만 있으니까 생강근이 잘 보이네요. 이런 거 묻혀가지고 아이고, 이건 공중에, 공중에 누가 뽑았었나? 지금 내가 극다 뽑혔나? 아, 이런 거 아주 잘생겼습니다. 잎도 백올도 있고, 어우, 까랑까랑하네. 성질이 꽤나 있는 것 같은데요. 누가 다녀갔네. 누가 다녀갔네요. 누가 다녀갔습니다. 생각 <clears throat> 하는데, 어휴, 또 요건 요, 요 앞전에서 어, 채란을 했는데요. 이 마무리가 아주 잘 된 것 같아 가지고 어, 올라오다가 한척 채란을 했습니다. 요건 어이, 내가 각자 잘못해서 뽑힌 것 같습니다. 쓸만한 게 별로 없네요. 아하, 저거 하나, 요거 하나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잎도 살짝 꼬여갖고 꽈가지고. 예, 아까 어, 첫 번째 입산한 산에서 단엽 하나 채취를 하고 하산을 한 후 내려가 식당에서 점심을 먹고 또 다른 산으로 올라왔는데요. 야, 이렇게 난이 보기가 힘든 줄 몰랐습니다. 아, 지금 한, 한 시간 정도 만에 처음 난을 봤습니다. 근데 여기는 생강근들이 좀 옹기종기 모여 있네요. 근데 요건, 이것이 모촉 같은데 어, 어미촉은 잎장이 두 장입니다. 그런데 신화에서 식장이 올라왔는데 어미촉은 아주 이렇게 어, 무광에다 아주 잘생겼는데 신화가 올라왔는데 신화는 또 새 잎장이네요. 참 난이, 아, 이곳은 아주 생강근이 꽤 보이네요. 아, 어째 참 다 이렇게 죽었을까? 잎장 후육도 아니고 전부 다 또 이렇게 다 죽었네요. 요 잎장은, 요 잎장은 좀 괜찮은 것 같은데 변이. 아이고, 여기도 누가 봤네요. 어, 다녀가신 분들이 있네요. 다녀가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게 생강근인가? 잎마무리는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건 한번 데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는 좀 난들이 보이는데, 아, 산을 능선을 몇 개를 넘어왔는데 이제서야 난이 눈에 띄네요. 누가 한번 다녀갔습니다. 누가 다녀갔습니다. 아, 네. 영상을 끊고서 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제 <clears throat> 이제 살살 하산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아, 나는 있는데 어찌 마땅한 게 내가 찾는 큰 힘을 보이지를 않네요. 아, 여기는 생각한 대로 제법 있기는 있는데, 어, 이거 잎마무리는 괜찮은데. 패스, 패스, 패스. 굴도 새벽 출발해서 내님 찾아 이곳까지 왔건만은 내가 찾는 내님 너는 어이 어이 보이지를 않느냐. 이 산 넘고 저 산 넘고 너를 찾아 헤매건만 내님 너는 어이 그리 부정하더냐.
내 니마 내 니마 어디 어디 있느냐. 나에게 내 얼굴을 보여만 주면은 나는 너를 데리고 집으로 가서 물도 주고 보약도 주며 애지중지 키우련만은 내니만 내니마 어이 그리 무정하더냐. 아, 이건 요것은 생강근인데 아주 치마 입은 잘생겼네요. 치마 입은 잘생겼는데 패스. 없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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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강근도 아니고. 음. 아, 참. 아, 코로나 때문에 안전 안내 문자가 들어오니까 영상이 끊길 줄도 모르고 혼자 열심히 얘기했습니다. <laughs> 나 혼자 지금 한참을 웃었습니다. 아, 이제, 이제 오늘은 이만 하산을 해야 되겠네요. 아, 이렇게 다니다가 저, 아, 한 시간에 하나씩만 좀 보여줘도 힘이 안 들 텐데 힘이 좀 드네요. 자, 구독자 여러분, 시청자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어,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아, 그리고 구독, 좋아요 항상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